드디어 6월 20일 사이코지만 괜찮아가 시작됩니다. 시작하기도 전부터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이번 리뷰는 이미 오픈되어 있는 내용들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군 전역을 하고 5년 만에 안방극장 복귀를 한다는 김수현 배우 때문이었을까요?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 동구가 떠올랐습니다. 이런 이미지의 김수현 배우가 생각이 난 거죠. 제목만으로는 사이코패스 역시 떠올릴 법합니다. 그와 비슷한 사이보그지만 괜찮아도 있었죠. 하지만 사이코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죠. 사랑에 관한 조금 이상한 로맨틱 코미디. 문강태 역을 맡은 김수현 배우는 그런 이미지가 아닙니다. 자폐를 가진 형을 돌보며 버거운 삶의 무게를 버티는 정신병동 보호사입니다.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순수 청년 강태의 형인 문상태 역은 오정세 배우가 연기했습니다. 문상태는 고문영 작가의 골수팬으로도 비춰지는데
스케치북 놔두고 또 그 여자 동화책에 그리지.
이 여자 아니고 고문영 작가님.
고문영 역을 맡은 서예지 배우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등장인물 소개에 태생적 결함으로 사랑을 모르는 동화작가라고 소개가 되는데 그 결함을 찾아보는 것도 드라마를 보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사랑을 거부하고 사랑을 모르는 강태와 문영의 힐링 로맨스 호흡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티저들만 봐도 감탄이 절로 나오는 영상미가 돋보이기도 하는데요.
적당히 하랬지. 나 네 장단 맞춰서 춤춰줄 여유 전혀 없거든.
강태의 눈빛에 담긴 5조 5억 개의 사연을 찾아봐야 하고 문영의 차갑지만 달콤한 목소리가 또 얼마나 심쿵하게 만들지.
이쁜 마녀가 될래요?
자폐를 통한 오로지 문영에게 집중하는 상태가 강태와 문영에게 어떤 교두보 역할을 할지도 기대가 됩니다. 슬쩍 흘린 어릴 적 장면들이 모순들을 보여주는 반전이 있을 법도 하고요.
도망치는 거 형 때문이라고 생각했거든.
6월 20일 9시 첫 방송을 기대하는 모습들이 생생합니다. 한편 한편 재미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방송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